안녕하세요. 밸런사이클 트레이너 여리 입니다.
예나입니다.
나 이제 올해는 진짜 다이어트 해야지. 참다가 일월 딱 됐을 때 아! 하다가 설날이 돼버렸네? 아, 먹고 아 어떡해 하셨던 분들 많을 거예요. 저도 많이 먹었어요. 이 붓기를 그대로 두면 안 된다는 사실 아시죠? 이거 살로 가기 전에 우리 빼야 돼요. 그래서 우리 하늘자전거 챌린지 때처럼 우리 삼십 일, 삼십 일 챌린지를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만세 스쿼트 총 백 개! 하루에 백 개를 하는 거예요. 전신이 좀 더 예뻐지는 운동 되실 거예요. 이거만 딱 틀어놓고 오늘 하루 이 운동으로 챌린지 진행하겠습니다. 같이 가볼까요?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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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도 약간 파이팅! 파이팅! 열 개씩 총 다섯 개, 이 다섯 동작을 해볼 건데 열 개씩 두 세트 진행합니다. 준비되셨죠? 포기하지 마세요. 같이 갈게요. 처음에 첫 동작입니다. 만세 갈게요. 후, 가슴 앞으로 열 개 하나, and 제자리, 에이, 둘, 제자리, and 셋, 엣, 제자리, 넷, 엣, 제자리. 웜업인데요? 뭐 이 정도는. 다섯, 좋아, 좋아. 제자리, 이렇게 어깨 올라가지 않게. 여섯, 제자리, 일곱, 우리 살짝 옆으로 틀까요? 여덟, 제자리, 아홉, 제자리, 열, 스테이, 세븐, 길게 하나, 컷, 에이, 만세 스쿼트 연결. 기립근과 힙에 힘 빡 주고요. And, 시선을 대각선 멀리 고개 떨어지면 돼요. 셋, and, up, 넷, 벌써 힘든 건 무엇? <laughs> 할 수 있다. 다섯, 후. 설날 우리 맛있게 많이 먹었잖아요. 그거를 감안하고 선생님 개수 세주세요. <laughs> 일곱, 감안하고 우리 이겨내요. 에이, 여덟, and, 아홉, and, 어깨 내리시고요. And, 열, 식스, 세븐, 팔 내려서 이제 팔이랑 같이 연결된 응용. 벌써 숨차. <laughs> 시작! 에잇, 하나, 고개가 빠져 있으면 안 돼요. 귀랑 어깨랑 골반 위치는 나란히. 에잇. 우리 삼십 일 뒤에 힙도 예뻐지고 하체살도 빠져있고 뱃살도 빠져있고 상체 어깨 예쁜 라인도 만들어져 있는 그걸 상상하면서 갑시다.
역시 제 마음을 읽었어요. 일곱! 여섯. 아, 여섯! 여섯! <laughs> 일곱! 하나라도 덜 하려고. 엔. 여덟. 엔. 제자리. 좋아요. 아홉. 와, 자극 오고 있어. 엔. 열. 오케이. 엔 올라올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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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정면 보고 갈 거야. 그 다음은 우리 만세 스쿼트 C 자세에서 상체를 앞뒤로 내려가는 동작 갈게요. 준비, 준비. 으자자자. 시작! 내려갔어요. 머리 뒤 고정. 열 개. 하나 일직선으로 내리세요. And up. 포기하면 안 돼요. 둘. 제가 다 보고 있어요. 으짜. And three. 힙을 더 힙 쪽으로 중심을 이동하셔야 허벅지 바깥쪽 근육은 더 길게 예뻐질 수 있어요. 에, 후. 으아! 후! 여섯, 엔, 엔. 다 왔어요. 일곱, 엔, 후, 할 수 있다. 으아, 여덟, 엔, 아홉, 엔, 열, 엔. 그대로 올라와서. <laughs> 진짜. 자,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우리 무거워진 몸이기 때문에 더 힘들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마지막 동작입니다. 한 손, 한 손, 두 손 점프 스쿼트로 연결할 거예요. 준비. 내려갈게요. 후, 스쿼트 내려갔어. 팔. 시작. 오른손, 왼손, 그대로. 후, 오른손, 왼손, 그대로. 후, 오른손, 왼손, 그대로. 오른손, 왼손, 그대로. 아자! 하나, 둘, 셋. 하나, 후, 그대로. 일곱, 하나, 둘, 다 왔어요. 그대로. 여덟, 하나, 둘, 그대로. 아홉, 마지막. 하나, 둘. 아자자자자자. 오케이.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laughs> 자, 이제 이 세트를 한 세트만 더 하시면 돼요. 아, 별거 아닌 것 같아요. 하실 수 있죠? 준비! 아, 내 입에서 오래 달리기 한 맛이 나. <laughs> 준비. 시작! 하나, 엔, 제자리. 오, 예. 둘. 제자리. 숨 참지 마세요. 내뱉으면 셋.
제자리. 에, 네, 에, 여러분들이 삼십 일 동안 챌린지를 같이 해줄 거를 지금 상상하면서 저희도 버티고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진짜 삼십 일 챌린지하고 변화에 대해서 저희한테 얘기해 주시는 분들께 뭔가 사연들을 뽑아가지고 저희가 이벤트 한번 열어볼까 해요. 에이, 몇 개예요? 아홉. 이렇게 말하면서 하니까 개수 몇 개인지 모르겠어요. 열, 후, 세븐. 오 초만 쉬었다가 세븐. 약간 살짝 옆에 보고 five, six, 시작! 에잇, 하나, and, 에잇, 둘. 이 동작이 쉽지 않죠. 에잇, and, 셋, and, 후. 힙 중심 쪽으로 가야 후, 제대로 된 스쿼트 예쁘니 만들 수 있어요. 에이, 후. 그리고 손이 열리지 않게 세로로. 좋아. 후, 다 와가고 있어. 이야. 오케이. 여덟.
몸이 벌벌 떨리고 있어.
벌.
아홉.
네. 살아내, 살아나자. 열. And. 그대로 팔 펴고 다시 정면, 정면. 아니, 아직 지칠 때가 아니야. 할 수 있어. 아니, 설날에 우리 뭘 더 먹은 거지? <laughs> 몸이 너무 무거워. 가자! 시작! 아짜짜! 에이, 하나, 에이, 에이, 둘. 후, 시선 아래가 아니라요. 대각선 멀리 자기가 정한 시선을 바라보면서 그거 이상 떨어지지 않으려고 해주셔야 얘네가 상체가 무너지지 않아요. 그냥 스쿼트보다 어깨랑 날개뼈, 손끝까지 다 쓰기 때문에 조금 더 힘들 수도 있어요. 근데 계속 하다 보면 어깨 자극점보다 기립근의 힘이 더 들어갈 거예요. 좋아요. 여덟. 와! 벌써 여덟 개네? 말하다 보니까. 아홉. 좋아, 좋아! 포기하면 안 돼요. 에이! 다 왔어, 열! And seven, eight. 난다, 난다, 땀이 난다. 자, 그 다음 만세 스쿼트 자세 홀딩 그대로 앞뒤 갑니다. 준비. 으자자자자. 얘가 힘들죠? 쉽지 않아요. 시작. 아래, 에이, up, 둘, and up. 아, 머리 묶고 할 걸 그랬나 봐요. 후, 땀이 <laughs> 후, 더 많이 나는 것 같아. And, and, 할 수 있다. 에이, 와, 이걸 매일매일 삼십 일? 아, 진짜 몸 예뻐질 것 같아. 일곱. 올해는 진짜 내가 더 예쁜 몸으로 달립시다. 아! <laughs> 마지막! 마지막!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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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마지막이에요. 우리 마주보고 힘내면서 마지막! 여러분! 아! 힘내세요.
파이팅!
파이팅! 시작! A. 하나, 둘, A. 하나. 자꾸 멀어지는 거 아니에요? <laughs> 멀어지지 마세요. 야! <laughs> 하나. 선생님 개수 세셔야 돼요? 네. 네 개래요. 포기하면 안 돼! 아자! 야! 하나! 아, 장난 아니야. 잘한다, 잘한다! 에이, 으, 으아! 야! 야! 둘! 으아! 후! 아! 호! 마지막! 야! 우! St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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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y. 여러분, 우리 만세 스쿼트 챌린지 진짜 꼭 삼십 일 동안 함께해서 우리 몸 예뻐져요. 여러분! <laughs> 백 개 했다! 야, 백 개, 백 개.
오, 예.
여러분들의 핏을 찾는 그날까지 저희는 계속 달릴 거고요. 여러분들 삼십 일 챌린지 끝까지 함께해요. 내 몸의 핏을 더하다! 여리나핏 함께해요. 함께.
함께해요.
함께해요. <laughs> 야!